대통령의 국정연설이 주목된 이유는 대북 메시지, 북한을 향해서 어떤 발언을 내놓느냐가 관심을 모았는데요. 먼저 그 목소리 듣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Past experience has taught us that complacency and concessions only invite aggression and provocation. I will not repeat the mistakes of past administrations that got us into this very dangerous position.
네, 트럼프 대통령이 현실 안주와 양보는 침략과 도발만 불러왔다. 과거 역사에서 배울 수 있다. 저 얘기인즉슨 무슨 얘기일까요? 북한을 향해서 유화책 쓰지 않겠다. 강경하게 나가겠다. 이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오늘 대북 메시지 일성이었는데 미국 분위기가 시청자 여러분 조금 심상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요. 노은지 기자가 브리핑을 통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빅터 차, 중도 낙마 미스터리. 정말 미스터리더라고요.
빅터 차가 누구냐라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트럼프 정부의 첫 번째 주한 미국 대사가 될 뻔했던 인물입니다. 그 과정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난해 8월에 주한미 대사로 내정이 됐었고요. 그리고 12월에는 아그레망이라는 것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에서 실제로 정부에서 승인을 내줬습니다. 그런데 새롭게 전해진 소식이 오늘 전해진 소식인데요. 내정이 다시 철회됐다 이런 얘기가 전해진 겁니다. 일단 아그레망이 뭔지부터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그레망이란 외교사절을 새롭게 파견하기 전에 그 상대 국가에, 그 파견할 국가에 얻는 사전의 동의를 뜻합니다. 그런데 이에 승인까지 냈던 상황에서 내정이 철회돼 버렸다 이런 얘기인 건데요. 여기서 빅터 차가 어떤 인물인지 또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한국통으로 꼽히는 인물이고요. 한국계 미국인인데 백악관에서 국가안보회의 아시아 담당관으로 일을 했었고 그리고 북핵 육자회담의 미국 측 부대표로 일을 하면서 여러 가지 북핵 전문가로 꼽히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대북 인도적 지원은 반대하는 강경파로도 꼽히는데요. 그리고 한국과 미국 사이에서 가교 역할을 잘할 수 있는 외교관이다 이런 정도 강조를 했었는데 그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The level of knowledge about Korea, even though it's positive, is very thin. Which Korea? North or South? Then like 50% of Americans get it wrong.
예, 상당한 적임자로 꼽혔던 빅터 차가 낙마한 데는 이런 이유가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다음 화면 보실까요? 바로 트럼프 대통령과의 갈등이 화근이 된 게 아니냐 이런 얘기입니다. 워싱턴 포스트지의 보도를 보면요. 미국의 소식통이 이런 얘기를 전했는데 빅터 차가 지난해 12월 말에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정책에 대해서 개인적인 이견을 표명하면서 더 이상 같이 갈 수 없게 됐다 이런 얘기인데요. 대북 강경파들의 어떤 그런 정책에 대해서 이견을 표명했다가 문제가 생겼다 이런 분석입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도 있는데 이런 얘기입니다. 한국과 미국이 지금 무역협정 FTA를 파기할지 뭐 이런 것들을 논의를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좀 추진하는 정책에도 반대를 하는 바람에 이것 때문에 내정 철회가 되게 되었다 이런 얘기인데요. 사실 아그레망까지 받고 내정 철회가 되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어쨌든 상당히 중요한 주한 미국 대사가 이런 식으로 철회가 돼버리면서 1년 넘게 이어져 온 대사 대리 체제가 이어지게 됐습니다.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주한 미국 대사의 내정이 됐고 아그레망까지 통과가 됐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전격 내정을 취소해버린 거예요. 이게 우리 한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게 안 좋은 거죠. 미국과의 소통 가교 역할을 해줘야 되는 주한 미국 대사가 지금 계속 공석이기 때문인데 황 의원님은 정말 외교안보 전문 기자로서 이런 일 참 굉장히 드문 일이죠.
저는 뭐 기억이 안 날 정도입니다. 뭐 있는지 사례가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아, 예,
아그레망까지 받고 그야말로 이런 경우는 있었어요. 의회의 청문회에 나갔는데 미국은 이제 대사는 청문회를 또 통과해야 되거든요.
네, 어,
거기서 떨어진 경우는 있었어요. 근데 도저히 지명 처리한 거는 원래 있는지 뭔지 제가 아직 사례를 조사 못 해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이건 것 같아요. 빅터 차 그러면은 사실 문재인 정부가 껄껄했던 인물입니다. 굉장히 대북 강경파인 사람이거든요.
어, 예, 예,
근데 지금 단순히 그 트럼프 대통령 개인하고가 아니라 지금 나오는 거면 백악관 NSC, 그러니까 국가안보회의 팀들하고 지금 갈등이 되는 건데 그 갈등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오히려 빅터 차를 그 사람들은 온건파로 본다는 거죠.
네,
이들은 갖다가 코피 작전에서 북한을 때릴 수도 있다고 하는 데 대해서 빅터 차가 오히려 그런 식의 군사 도발을 하면은, 군사 작전을 하면, 제가 말실수했습니다.
음,
그러면은 한국민에 대해 엄청난 피해가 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좀 막아야 된다, 자제해야 된다라는 말인데 그거조차를 이제 백악관에서는 굉장히 너 한국 사람이고 온건파다라고 해서 지금 그만두겠다는 걸 분석되고 있으니까 굉장히 지금 어마어마한 지금 폭풍우가 몰려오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네, 아, 아, 네, 예, 빅터 차는 참고로 한국계 미국인이죠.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빅터 차 소식까지 짚어봤습니다. 다른 뉴스가 많은데 시간상 오늘 여기서 줄여야 될 것 같네요. 저는 60초 1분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